자, 김선빈 선수 잘 치죠? 근데 그걸로 끝입니다. 수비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주루가 되는 것도 아니고 1루까지 전력 질주할 수 있는 햄스트링도 아니에요. 김선빈이 갈 곳은요, 지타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김선빈이 라인업을 차지하는 게 명을 달고 해요. 빠따 잘 치니까 안타를 치고 나갔어. 그러면 주루가 안 되니까 발빠른 선수를 넣죠. 또 수비 좋은 선수로 바꿔야죠. 김선빈 선수 하나한테만 두 명의 선수를 써야 됩니다. 라인업에서. 대주자도 잃고 대수비 요원도 일찍 들어가게 됩니다. 공격력이 약화되는 효과가 나와버립니다. 그리고 그래서 김도영이 좋은 이유 여기입니다. 잘 치지만 수비도 잘하고 스스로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대주자를 안 쓰고 되고 들어와서 다음 이닝에 수비도 나갈 수도 있고 타석에 설 수도 있습니다. 김선빈이 갈 곳은 앞으로도 마찬가지 지타뿐이고요. 좌우놀이 좋아하잖아. 좌, 고정, 대타, 김선빈 대타 하면 되잖아. 지금 김선빈이 주전 라인 공격력 강화가 아닙니다.